어, 사실 저는 그 임명직, 임명직에 특화된, 특화된 사람이고 어, 정치를 한다. 그건 꿈도 꿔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가 식당을 열게 됐고 저 정치 제의를 받았는데 저는 사실은 약간 흔들기도 했지만은 저희 집사람이 끝까지 반대를 했어요. 이혼하자 그랬습니다. 근데 문재인 후보가 당시 대표께서 말씀이 <clears throat> 당신이 어떤 아픔을 겪었는지는 이제 다 안다. 그렇지만 당신이 겪은 그런 아픔, 다른 사람이 겪지 않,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정치 말고 뭐가 있냐. 그 말씀을 딱 하시는데 좀 멍하더라고요. 진심으로 그렇게 하신 말씀에 사실은 뭐 가슴이 많이 울렸고, 그래서 정말 제 인생 항로에서는 전혀 예정되어 있지 않은 이렇게 파란 옷을 입고 뽀로로가 돼서 전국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촛불 혁명의 마무리는 오늘 대선입니다. 요번 대선 정말 이겨서 국민들께 새로운 나라, 정의가 살아 숨쉬는 나라 만들어 드리지 못하면 지난 겨울 자칫 그 추운 데서 헛힘 쓴 걸로 귀결될 수가 있습니다. 촛불 민심, 촛불 혁명의 뜻을 가장 잘 받들어 모실 수 있는 후보가 누구인지 저는 뭐 감히 문재인 후보라고 단언을 합니다마는 이제 두 시간도 안 남았습니다. 빨리 좀 독려 전화하시고 최, 최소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넘겨서 압도적으로 우리 문재인 후보 대통령 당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당선 이후에 또 안정적으로 국정 이끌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예.